합니다. 말씀하시옵소서. 우리가 귀로 듣겠나이다. 역사하여 주옵소서. 말씀 들을 때 성령 임하게 하시고, 말씀 들을 때 병마가 떠나가게 하시고, 말씀 들을 때 우리의 신앙 온전한 요셉의 신앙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음, 옆에 분과 한번 인사합시다. 어, 오늘도 잘 오셨습니다. 오늘도 은혜 받으십시다. 우리 찬양하라 아, 일절만 할까요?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감사하라, 감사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감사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감사하라. 아멘. 따라서 요셉, 요셉 형제, 눈물의 상봉, 눈물의 만남. 음, 여름에는 어, 여러분 어, 될 수 있는 설교를 짧게 하려고 합니다. 제가 설교가 길다 생각하면은 <clears throat> 한번 이렇게 해주세요. 음. 지금부터 하지 마시고 한 삼십 분 하다 그래야지. 벌써. <laughs> 어, 또 오늘 어, 제 설교가 어, 이렇게 방송에 또 나가서 이 설교가 북한 땅에도 이렇게 전파되니까, 전파되니까 짧게 알차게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 요셉, 요셉 이름은 참 많은 것 같아요. 우리 남북중앙교회 정순호 집사님 아들 이름도 요셉. 저희 큰형님이 계시는데 큰형님 이름도 요셉. 요셉처럼 되라고 요셉의 이름을 지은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름을 요셉이라고 지었다고요, 어, 잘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요셉의 믿음을 본받아야 되겠더라고요.
우리 아들 녀석이, 아들이 진교인데 초등학교 때 우리 큰아버지들, 할아버지 또 아버지 어머니 또 형님들에게 이렇게 세배하잖아요. 걔가요 세뱃돈을 많이 받기 위해서 전략을 세워. 예, 큰형님이 요셉이니까 세배하면서 덕담을 나눌 때 큰아빠 요셉처럼 건강하시고 요셉처럼 축복받으세요 하니까 만 원이 불어나더라고요. 음, 요셉처럼 어, 이름이 요셉이라 해서 어, 그렇다고 잘 되는 것이 아니고 신앙이 요셉 같아야 돼요. 따라서 합시다. 신앙이, 믿음이 요셉 같아야 한다. 오늘 유초동부 설교 때 우리 어린이들 남북중앙교회를 세운 목적이 뭐지요? 예배드리기 위해서요. 여러분, 사람이 먼저 해야 할 일이 뭐지요? 예배요. 하나님께 영광으로 예배예요. 예배, 예배. 그 기초해요. 구구단 알지요? 이는 사, 이 삼은 육. 그러듯이 사람의 기본, 기본 기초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드리는 거예요. 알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설교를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서 요셉 이야기를 해줬어요. 요셉처럼 어릴 적부터 여러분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요셉과 같은 우리 자녀들 되고 어린이들 되세요. 이렇게 설교를 했는데, 요셉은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야곱의 아들이 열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십이 남 일녀예요. 다른 이름은 디나예요. 디나, 디나. 그런데 열한 번째 아들이 요셉이에요. 형제들이 참 많지요. 루벤, 시몬, 레위, 유다, 단, 납달리, 갓, 아셀, 잇사갈, 그 다음에 요셉, 베냐민인데, 야곱과 라헬 사이에서 난 아들이기 때문에 너무나 그 어, 야곱이요 편파적으로 사랑하는 것 같아요. 마마보이처럼 키웠어요. 어릴 적부터 형님들이 입어보지 못한, 못한 늘 채색 옷을 입히고, 좋은 옷은요, 예를 들어 금촌시장에 좋은 옷은 다 사다 먼저 요셉에게 입혀, 요셉에게. 그러니까 형제들이요 늘 불만이에요. 아니 아들이면 다 똑같은 아들이지 요셉만 아들이요. 말은 많지만 얼마나 요즘 말로 그래서 형님들이 요셉을 왕따를 시키고, 요셉이 이제 오는 것 보니까 벌써 알아봐요. 요셉은 옷을 또 이렇게 채색 옷을 입으니까요, 아 제가 요셉이구나 알지 않아요. 요셉이 오는 것을 보고요, 야 저는 야 죽이자.
우리들이 이렇게 땀 흘리면서 직장에서 목장에 일하는데 쟤는 저렇게 편하게 아버지 사랑받고 독차지하고 사는데 쟤를 좀 죽이자. 그래 처음에는 구덩이를 크게 파가지고요, 그 속에 감금했어요. 중동에 가면은 지금도 구덩이들이 많다고 그래요. 동물이 지나가다가 이제 빠지면 못 나와요. 이제 거기에서 동물도 잡고 사람도요 깊이 이렇게 파둬놓으면요 못 나와요. 그런데 구덩이에 이제 죽이려고 빠뜨려 죽이려고 하는데 마침 아랍 상인들이, 미디안 상인들이 낙타 타고 지나가는 거예요. 야, 이왕이면은 야, 여기 죽일 것이 아니고 돈도 벌고 저 상인들에게 말해서 좀 팔아 없애자. 그래서 팔려고 하는데 애걸복걸합니다. 형님들, 내가 형님들한테 잘못했다면 용서해 주세요. 살려주세요. 다시는 형님들 말 잘 들을 테니까 죽이지 마세요. 팔지 마세요. 그런데 형님들은요, 강제적으로 은 스무 개를 받고 팔아버렸어요. 그리고 요셉이 입었던 옷을 벗겨가지고 양을 잡아 피를 다 이제 음, 다 이렇게 피를 이렇게 적셔야 되잖아요. 그래 아버지에게 거짓말 할 수 있잖아요. 그 옷을 가지고 와서 아버지, 이게 혹시 요셉의 옷 아니에요? 어, 맞아. 우리들이요, 이 요셉의 옷 같아서 이렇게 가져왔는데요, 아버지 요셉이요 죽은 것 같아요. 요셉의 옷에 피가 묻었으니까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면서 요셉 때문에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사람들에게는 때로는 아픔이 있습니다. 연약합니다. 괴로웁니다. 요셉이 이제 종으로 팔려와가지고 혼자 되었습니다. 부모와 엄마 아빠 떨어지고 형제와 이별하고 힘들 때는 고향이 생각납니다. 형님들을 내가 어떻게 보복할 생각도 합니다. 그런데 요셉은요, 믿음의 사람이에요. 외로울 때도 힘들 때도요, 하나님께 기도로 이깁니다. 감옥에 들어가서도 기도합니다. 혼자 명절이나 이런 고향 생각날 때도 기도합니다.
드디어 세월이 이십오 년이란 세월이 흘렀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바람이 부나 아버지 생각, 어머니 생각, 고향 생각에 외로움 가운데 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요셉을 세워주시니까 그 당시에 전 아랍을 지배하는 그 지역의 국무총리, 왕은 있는 왕은 허수아비, 형식적이에요. 요셉이 모든 것을 정치, 경제 모든 것을 지, 지도하는 국무총리도 하나님이 세워주셨어요. 하나님 형제를 어떻게 만나게 하시느냐? 하나님 흉년을, 흉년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 지지난주에 일본에 비가 많이 오니까 백오십 명 죽었잖아요. 백오십 명. 예. 거기다 지진이 일어나니까요. 지금도 못 찾은 희, 희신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불어버리면요, 건강도 물질도요 다 떠나가더라고요. 다 떠나가. 그때마다 요셉은 어렵고 힘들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형님들 언제 만나나요? 아버지는 언제 만날 수 있나요? 드디어 세월이 이십오 년이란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 땅에 지진이, 지진이 아니고 흉년이 칠 년 동안 지속이 됩니다. 단 이 년 됐는데 먹을 것이 없어요. 소 모든 양을 다 내다 팔고 전답을 다 팔아도 목구멍이 포도청이라고 식량이 없어요. 이제 식량을 사러 딱 왔는데 요셉의 앞에 형제들이 나란히 서게 돼 있어요. 오늘 말씀이 요셉은 벌써 알아보지 않아요. 아이고, 형제들 왔구나. 형제들 왔구나. 형제들이 앞에 쫙 서 있어요. 근데 형제들은 몰라봐요. 차마 동생 요셉이 종으로 은 이십 개 팔려가는데 그게 예를 들어 베트남, 캄보디아, 중국에서 한국에 살고 있는데 저것이 어떻게 국무총리가 돼? 멋있게 왕좌에 앉아 있는데 알 수가 없어요. 저도 얼마 전에 우리 주순 선교사님의 이렇게 인도로 방송에 한번 출연했는데 제가 가발을 쓰고 분장을 하니까요, 우리 사모도 몰라보고 누구시냐고 그러더라고요. 한번 봅시다. 그때 한번 사진. 박수 한번 쳐주세요. <laughs> <laughs> 저, 저러니 제 친구들에게 보냈더니 이분을 누군, 누군지를 알, 누군데 이렇게 보냈냐고 말이야. 그러더라고요. 아, 저분이 최문수 씨라고? 음, 그렇다고 제가 그랬는데. <laughs> 요셉 몰라보는 거예요. 그러네, 그런데 여러분 그, 그 자리에서 요셉이 형님들 내가 요셉입니다. 내가 요셉입니다. 이십오 년 만에 만났어요. 우리 앞자리에 있는데 우리 박상원 집사님, 이은문 집사님 한번 일어나 봐요. 두 분 일어나 봐. 이은미 자매님이 무슨 사정 때문에 <laughs> 집을 나갔는데 이십오 년 만에 만났어요. 어떻게 할 거예요? 어떻게 한번 해봐. 재연 한번 해봐. 그걸 잘해야 돼. 시작. <laughs> 한번 해보라니까. 어떻게 한번 해봐. 안 던지 뭐 어떻게 해봐. 어? 해봐. <laughs> 앉아. 우리 영경은 좀 김수경 집사님 한번 해보세요. 한번 어떻게 이십오 년을 만났어 우리 권사님. 네. 여보! 여보, 이 정도는 돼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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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여러분, 여기가 맞는 겁니다. 눈물이 나오니까요. 눈물이 나. 형님들 제가 요셉입니다. 형들은 기절 초풍합니다. 이제는 우리는 죽었구나. 지난날 동생 요셉이 살려달라고 그렇게 울면서 형님들 잘못했다고 그렇게 용서를 빌었는데도 팔아버렸죠. 은 스무 개 팔아버렸잖아요. 면목이 없습니다. 동생 요셉을 만날 면목이 없습니다. 형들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를 죽이지만 말아주세요. 우리가 어떠한 일을 시켜도 종으로 남겠습니다. 종으로 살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셉의 인격, 요셉은 역시 신앙의 사람이요 믿음의 사람이요 주님의 사랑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을 오늘도 말씀을 통해 깨달아요. 요셉 형제들에게 뭐라고 합니까? 오 절 봅시다. 오 절, 칠 절 같이 봅시다. 시작. 칠 절 봅시다. 큰 소리 시작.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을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나를 당신들보다 모두 먼저 보내셨나니.
예수님의 말씀 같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를 보내주셨어. 누구든지 예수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구원을 얻게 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역시 여러분 믿음의 사람이 되면요, 모든 사람을 포용하게 돼요. 원수라도 사랑하게 돼요. 저는 어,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정치 참 잘하고 남북 경색된 걸 대화로 풀려고 그래요. 그런데요, 이제는, 이제는 용서해주고 품어야 돼요. 더 이상 사람들이 이제 더 이상 보복, 보복, 보복해서요, 그러지 않아야 돼요. 요셉의 믿음 신앙이 조금만 있다면요, 요셉이요, 형제들, 야, 그냥, 그냥 잘못이요. 당신 이십 년. 둘째, 당신은 말이야, 내가 이 형님 형이 그렇게 잘 따랐잖아. 당신은 평생 아버지 당과. 그런데 그 형제들을 다 품어버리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고 주님의 사랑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우리 주님께서 다 용서해 주시고 여러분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언제라도 돌아오시면 내 아들아 내 딸아 품어주시고 지난날은 기억도 하지 아니하시고 동이 서가 먼 것 같이 우리 죄악을 멀리 옮겨버리시고 품어주시는 것이 요셉의 믿음이요 주님의 사랑이에요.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 말씀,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십삼 장 육 절 말씀, 로마서 삼 장 하나님께서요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보내주시고, 예. 요셉의 모습이 우리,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우리의 이 모습이 돼야. 그리고 요셉 보세요. 요셉 사십오 장, 창세기 사십오 장 이십사 절 또 봅시다. 이십사 절 한번 봅니다. 사십오 장 이십사 절. 예, 안 돼요? 어. 우리 같이 그 옆에 있으니까 한번 같이 봅시다. 예. 이십사 절 시작. 이에 영들을 돌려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당신들 길에서 다투지 말라, 다투지 말라, 다투지 말라. 서로 다투지 맙시다. 나도 형님들하고 다툴 것 많아요. 지난 정권 생각하면은 다 다툴 것 많아요. 그러나 이제 다투지 맙시다. 그리고 이십 절 말씀에 사십오 장 이십 절 말씀에 뭐라고 합니까? 이십 절 같이 봅니다. 시작. 또 너희의 기부를 아끼지 말라. 온 애굽 땅에 좋은 것이 너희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남북중앙교회 사업하는 분, 직장 다니는 분이 이 정도로 좀 돈을 버셔도 이런 이 정도 부자 되시길 예수님을 축원합니다. 형님들, 자녀, 자녀들 몇이요? 조카들 몇 명이요? 칠십칠 명을 데려다가 평생 죽을 때까지 돈 아끼지 마세요. 해외여행하고 싶어 마음껏 다니세요. 제가 다 부담하겠습니다. 여러분, 종으로 팔려갔던 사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니까 요즘 자기 식구들 아들 딸도요 둘 안 낳으려고 그래. 교육비 들어가고 뭐가 들어가고 뭐가 들어가고. 그런데 여러분, 믿음의 사람이 되니까요 다 먹어버리고요 엄청난 물질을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고 쏟아주시고. 아이고 형님들, 돈 걱정 마세요. 아파트 어디 살고 싶어요? 뭐 어디 가고 싶어요? 우리 남북중앙교회 오늘 말씀을 듣는 우리 성도들이 요셉과 같은 거부가 되어서 여러분의 가족, 형제, 친척들을 모두 살리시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축원합니다. 요셉의 요 꿈이 달라졌어요. 믿음을 갖기 전과 믿음을 가진 후에 힘들고 외로움을 당하면서요 세계적인 꿈을 꾸게 됐어요. 옛날에는요, 옛날에는 아, 형들이 어제 꿈에 저한테, 저한테 절합디다. 열한 음, 볕단이 집단이 저에게 절하대요. 아, 하늘의 별과 달과 해가 예, 저한테 절하대요. 이 정도였어요. 그런데 기도하고 믿음의 믿음을 가지니까 세계를 품고 오늘 말씀처럼 우리 다투지 맙시다. 남과 북이 대한민국 다투지 맙시다. 형제간에 다투지 맙시다. 지난 정권이 잘못된 것이 있지만 이제는 다시는 우리 그러지 맙시다. 태평양 같은 넓은 마음이 되더란 말이에요. 제가 오늘 이 설교를 십사 년 전에 했다고 기록되어 있는데 십사 년 때에 전에 이 예화를 드린 것 같아요. 칠십이 세 된 할아버지 한 분이 소록도에 찾아오셨어요. 소록도는 대한민국의 모든 나병, 문둥병 환자들 다 거기에, 어, 거기에 섬에다 다 어, 보냈잖아요. 옛날에는요, 이 나병, 문둥병 환자들이 우리 동네에도요, 우리 친구들 같이 학교 다니고요, 저 보리밭 속에서도 나오고, 예? 저 산속 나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사회에서 이 서로 보호 차원에서 그 나병 환자를 소록도로 다 보냈는데, 칠십이 세 할아버지가요, 소록도에 찾아왔어요. 찾아와서 목사님, 목사님 면담이 있습니다. 무슨 면담입니까? 왜 소록도에 오셨지요? 우리 난자촌에는 건강한 사람 오지 못하는데 어떻게 오셨습니까? 소록도는 한 번 들어가면 못 나오잖아요. 근데 그 할아버지가, 칠십이 세 할아버지가 나도 여기서 좀 살게 해주세요. 나도 여기서 평생 좀 살게 해주세요. 아니, 할아버지 건강하신 데는 하나님 건강, 할아버지 건강이 여기서 못 살아요. 내 이야기 좀 들어보세요. 자초지종 이야기를 합니다. 그 할아버지에게 열 명의 자녀가 있었습니다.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에 내 자식이 다섯째 아들 여기에 있어요. 예? 할아버지 아들이 여기 소록도에 와 있다고요? 예. 열한 살 때 초등학교 사 학년 때 다섯째 아들이 그만 문둥병이 발생해서 이에 격리 여기에 보내야 되는데 여기 데려오면서 아들이 안 간다고. 아빠, 나 여기 가기 싫어 싫어. 초등학교 사 학년 열한 살짜리가 발버둥을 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럴 바에야 아들을 죽이고 너도 죽고 나도 죽자. 소록도 오는 중에 아이가 이렇게 곤히 잠드는데 큰 돌을 들어가지고 머리통을 깨버리려고 그 돌이 빗나갔어요. 아들이 깜짝 놀라 일어났는데 그 아들의 손을 잡고 이제 바다로 들어가는 거예요. 야, 이렇게 살 바에야 너와 나와 오늘 바다에 빠져 죽자. 자살해 죽자. 그런데요, 아들이, 아들이요 하는 말이, 아빠, 아버지, 아빠, 아빠가 죽으면은 형들은 어떻게? 아빠 죽으면은 누가 우리 동생들을 돌봐줘요? 나 여기 소록도 가서 살 거니까 아버지 죽지 마세요, 죽지 마세요. 그렇게 해서 헤어지기를 사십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아들을, 다섯째 아들을 그곳에 보내고 서울로 올라와서 구남매를요 대학 보내고 좋은 직장 보내고 어떤 아들은 유학 보내고요, 어떤 아들은 사장도 되고요, 시의원도 되고요, 훌륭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아내가 먼저 세상을 떠나고요. 큰아들 집에 갔어요. 한 달 있었더니 눈치가 보여. 아버지, 나만 아들이 아니잖아요. 아, 둘째 있는데도 가보세요. 또 짐을 싸가지고 둘째 아들 갔어요. 아버지, 우리만 아들이요. 딸 집도 가보세요. 아홉 아들을 아홉 딸, 딸을 다 전전해서 다녀봤는데 얼마나 눈치를 하는지. 그렇게 힘들고 어렵게 해서 자녀들을 교육하고 훌륭한 인물로 만들어놨는데 다 눈치가, 눈치를 하는 거예요. 이럴 바에야 내가 사십 년 전에 그 보냈던 소록도에 보낸 다섯째 아들 한번 만나고라도 죽어야 되겠구나. 소록도에 그래서 찾아왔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아들은 그곳에서 목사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날부터 평생 사십 년 동안 아침 저녁으로 아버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형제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보고플 때마다 기도합니다. 힘들 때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 아빠 엄마 지켜주세요. 우리 형님들 함께 해주세요. 우리 동생들 지켜주세요. 지켜주세요. 눈물로 보내주세요. 사십 년 만에 만났습니다. 서로 안고 서로 부여안고 울면서 울면서 내가 아버지를 용서해달라고. 아버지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는 주님을 섬기고 아버지가 또 예수 믿고 구원받고 천국에 만나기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했어요. 아버지, 네가 믿는 하나님, 네가 섬기는 하나님 나도 믿겠다. 오늘부터 나도 교회 나갈란다. 그래서 부자가 남은 생에 그곳에서 신앙생활하다가 생을 마쳤다. 귀한 실화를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칩니다. 이왕에 신앙생활하는 거 요셉처럼 해야지. 요셉처럼. 힘듭니까? 어려움 있습니까? 죽고 싶을 때가 있습니까? 그때 요셉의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셔. 오늘도 이곳에 와 계셔요. 여러분의 기도 소리를 듣고 듣기를 원하고 계셔요. 믿음으로 구하세요. 와라 찾아 두드리라 좋은 걸 주시리라. 성령을 부어주시리라. 날씨는 더워가지만 요셉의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남북중앙교회 성도들이 되십니다. 이날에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 일, 이, 삼 절 같이 부르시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방황할 때, 힘들 때 함께 하십니다. 세상 방황할 나 주님 내 맘대로 내 맘대로 고집하 죄를 줘 예수여 이제 인도 용서받을 수 있나요? 벌레만도 벌레 용서받 내가 용서받을 수 있나요? 용서받 많은 사람 찾아와서 많은 사람 찾아와 나의 친구가 되어도 나의 친구가 되어도 여러분의 마음 상한 마음 위로받게 해주시고 상한 마음 위로받지 못했다. 내 주여 이제이니 주여 이제인 상이 여겨주소서. 의지할 것 없는 위로받게. 사 절입니다. 내 모든 죄 내.